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역대하 십육 장 칠 절로 십 절을 통하여 아사왕의 믿음이 일평생 온전하게 유지하지 못하고 노년에 망령되이 행하게 된 이유를 함께 배웠었습니다. 우리가 일평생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온전히 시종일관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날마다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교제할 때 가능하다는 것을 배웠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베이직 라이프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삶입니다. 기본이 튼튼해야 믿음이 견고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베이직 라이프가 견고해야 믿음을 시종일관 일평생 온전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제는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말씀과 믿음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겨나갔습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은 제 자신이 날마다 하고 있는 기본적인 삶이라서 특별할 것도 없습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라서 날마다 밥 먹듯이 해나가고 있는 삶입니다. 기본적인 삶은 매우 단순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단순한 삶에서 영적인 강력한 파워가 나오며 견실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전혀 특별할 것 없는 단순하고 기본적인 삶이지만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가장 강력한 믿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너무 단순하고 기본적인 삶이라서 간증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뭐하지만 저의 믿음의 가장 핵심적인 축은 바로 여기 날마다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갖는 단순한 동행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로 따른 지 삼십삼 년간 매일 해나가고 있는 이 기본적인 삶의 능력의 원천의 열쇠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숨이 멈추는 그날까지 날마다 기본적인 삶을 지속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할 때 저의 일평생 시종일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날마다의 삶에서 베이직 라이프의 인생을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습니다. 베이직 라이프는 믿음과 능력이 솟아나는 샘물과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역대하 십구 장 일 절로 삼 절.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주제: 여호사밧 왕의 인생 최대의 약점. 묵상 내용. 유다왕 여호사밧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인생 전반적으로 평가해 보았을 때에는 하나님을 위하여 믿음으로 살려고 참 노력을 많이 하였으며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대체적으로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삼 절로 구 절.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역대하 십칠 장 삼 절로 구 절에 여호사밧 왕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습니다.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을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보내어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치게 하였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다 좋았으나 딱 두 가지 약점이 있었으니 두 가지 약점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문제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과 가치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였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약점이었습니다. 대인관계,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주재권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역대하 십팔 장 일 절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역대하 십팔 장 일 절에 여호사밧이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습니다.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서 선한 사람이든지 악한 사람이든지 가리질 않았습니다. 악한 아합과도 대인관계를 맺으며 아합 가문과 혼인을 성사시켰습니다. 인간적으로 사람은 너무 좋았습니다. 전형적인 인간적이며 다정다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노가 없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였습니다. 모두 오케이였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는 두리뭉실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준이 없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아합 왕과 연합전선으로 동맹하여 전쟁을 함께 참전하였습니다. 역대하 십팔 장 이 절로 삼 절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역대하 십팔 장 이 절로 삼 절에 아합 가문과 친인척 관계를 맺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합 왕이 여호사밧에게 함께 연합전선으로 길르앗 라못을 칩시다 제안하자 거절하지 않고 현장에서 바로 맞장구를 쳐줍니다. 리액션은 끝내줍니다. 대인관계를 정말 잘하는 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리액션을 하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말입니다. 영 분별력이 떨어집니다. 사실 no라고 말할 때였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했습니다. 영 무리입니다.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이 결정으로 말미암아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함께 전쟁을 할 때에 하마터면 여호사밧 왕이 죽을 뻔하였습니다. 다행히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으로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으면 운명을 달리할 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연합전쟁을 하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곳에 마음을 주고 함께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기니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전쟁에서 죽지 않도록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결국에는 여호사밧에게 한마디 책망하십니다. 쓴소리를 마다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책망의 핵심 요지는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지 않은 행동이었습니다. 잘못되어도 상당히 잘못되었으며 그 심각성이 대단하다는 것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를 동일한 보조로 미워해야 하며 하나님이 미워하는 악을 당연히 멀리해야 하는데 여호사밧은 대인관계를 너무 중요시하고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악한 사람, 선한 사람을 가리지 아니하고 사랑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영적인 분별력이 흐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상을 멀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였지만 이 대인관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가치관과 뜻을 따라서 행하지 못하고 불순종하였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결정적인 약점입니다. 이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대인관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주재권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범죄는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다음 기회에 자세히 언급하겠습니다. 적용사항. 우리는 대인관계에 대한 하나님의 주재권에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좋으나 악한 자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심각한 범죄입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사상과 가치관과 뜻을 따라서 동일한 보조로 행해야 마땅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욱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사람을 동일하게 미워하며 악을 행하는 사람과 동일한 보조로 함께 멍에를 매서는 안 됩니다. 여호사밧의 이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범죄로 인하여 고생을 사서 벌었습니다. 모든 범사에 형통한 삶을 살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주여, 저는 오직 하나님의 사상과 가치관을 따라서 동일한 보조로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생각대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사람은 저도 미워하며 악을 행하는 사람과 동일한 보조로 함께 멍에를 매지 않겠나이다. 하나님의 주재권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제게 더욱 큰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오일 주일 새벽 다섯 시.